오랜만이야.
자, 안녕하세요. 이제 가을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 비가 온대요. 밖에.
밖에 비가 오더라고요. 운전하시는 분들 조심해야 되겠어요.
어, 운전하시는 분 조심하래요. 나도 조심해야겠네.
그러니까요.
잠시만요. 여기 채팅창 보고 있으세요.
문영동 언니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laughs> 방금 목소리가 왜 그래? 어, 방, 방금, 어, 동굴에서 이야기한 거. 어, 문현동 언니, 안녕하세요.
어머, 깜짝 놀랐어.
어, 나도 방금 나가다가, 밥 가지러 나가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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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라서, 문현동 언니, 안녕하세요.
다시 소라 언니가 들어오시. <laughs> 그런데 다시 들어오시더라고요.
놀랐을 뿐이야, 지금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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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놀랐어. 안녕하세요, 알라분이. 어저께 우리 건언니가, 어, 나 안주 먹고 밥 먹는다고 반찬을 보내줬어.
<laughs> 어머, 너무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가을이 부른 거야. 같이 밥 먹자고.
감동이다. 어머, 네.
어, 머리 감았네요. 어, 감동이죠. 그래, 어, 여기 반찬이 뭐냐, 내가 소개를 딱 시켜.
이틀 만에 머리 감았어. 반찬 너무 많으시다.
음, 반찬이, 요거는 가정식 양파절임. 요거는 두부조림. 미소미니야, 먹는 거 아니야.
오.
민서야, 안녕.
민석 언니 안녕하세요.
어, 진미채, 매운 진미채. 연근 먹을 줄 알아요?
네, 연근 먹을 줄 알아요.
어, 연근이 시골밥상.
시골밥상.
우리 가을이가 시골밥상 좋아하거든.
맞아요.
어.
시골밥상 맛있던데. 저.
그리고 이거는 이경희 어머니의 옛날식 서울 불고기.
어,
짠, 이렇게 해서 서울식 불고기를 내가 대표 오겠습니다.
뭐가 이렇게 많이 푸짐하네요.
어, 요건 또 우리 윤선 언니가 준 반찬이에요.
어, 잘 먹겠습니다.
어, 맛대 맛으로서.
윤선 언니가 안 들어오셔서 아쉽, 아홉 시, 아쉬워요.
음, 윤, 어, 맛, 맛있게 드시면 돼요.
그래도 윤선 언니 잘 먹겠습니다.
이게 곱창김.
김밥 진짜 맛있겠어요.
음, 김이 <clears throat> 곱창김이야. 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무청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싸가지고 뜨고 밥 뜨거우니까 조디디니까 홀홀 불어, 홀 불어서 조디 딱 안 되게.
맞아요.
어. 나도 연근을 좋아하거든. 어릴 때는 연근을 정말 싫어했는데, 어, 나이 드니까 맛있더라고.
맞아요. 저도 싫어했어요.
음,
저도 연근 진짜 싫어했어요.
음. 아, 깨줄게. 음.
맛있어요. <coughs> 아삭아삭한 게, 어머나. 맛있죠?
네, 왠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건강식.
음. 음, 연근이, 음. 아삭감이, 뒤집어!
어, 음, 어쩜 이렇게 아삭아삭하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집, 매콤한 진미채를 맛보겠습니다.
멸치볶음도 맛있어요. 윤선호님 요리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맞아. 혀 잘 돌리는 남자, 혀 잘 돌리는 남자 선택. 뭐라노? 아, 허리 잘 돌리는 남자, 혀 잘 돌리는 남자. 난 돈 많은 남자. 응. 됐어. 너는?
맞아요. 돈,
혀를 잘 돌리는 남자, 허리 잘 돌리는 남자.
돈, 돈.
음, 내 돈이래, 나도. 어.
뭐니 뭐니 해도 돈.
어, 뭐니 뭐니 해도 돈이지. 어, 돈만 갖다 주면 내가 허리 잘 돌릴 거야. 음.
말이
알아서 혀도 내가 잘 돌리고. 음. 돈만 갖다 주면 내가 잘 돌리면 돼. 음. 그건 무엇이라고.
맞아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맞아. 돈만 많이 벌어주면은 내가 허리 돌리고 혀도 돌리고 막 내 머리도 돌리고 막 다 돌릴 거야. 음. 음. 있는 대로 다 돌릴 거야. 그 무시라고. 공중 삼 회전도 할 거야. 음.
그건 너무 무리인 거 아닌가요?
음, 돈만 갖다 주면 뭐 하지 뭐. 서커스 하지 뭐. 옥동자. 돈 없이 잘생긴 남자?
옥동자야. 음.
나도 옥동자. 음. 음. 송송 내 스타일 아니야. 현빈 정도면 내가 먹여 살리지. 자, 마사지. 음. 받다가 아프다고 뺨 때리는 거고, 벨트 풀어. 피 터지게 패는 치과의사. 둘 다 싫어, 둘 다 싫어. 아, 둘 다 니가 가져. 음. 혼자 살게요. 음.
저럴까요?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죠.
그러니까 뭐야. 존나리 꼰다리 패는 남자랑 존나리 꼰다리 못생긴 남자랑 둘 다 싫어요.
그거는 귀를 막고 물어봐도 백 명 중에 백 명은 다 그렇게 대답하겠죠.
음, 음.
백장미 아시나요? 백장미 알죠?
백장미가 누구야?
연예인 아니에요?
연예인이야?
배우, 배우 아니에요?
음.
아니면 만화, 만화 속 주인공.
둘 다 저, 둘 다,
응? 어, 지달래? 가져가세요. 끼 떨고 여성스러운 근육남, 못생기고 능력 없는 상남자.
여성도, 어머,
난 끼 떨고 여성스러운 남자 좋아. 응. 내가 남자면 되지 뭐. 응. 나 괜찮아.
전 둘 다 싫어요.
끼 떨고 여성스러운 남자는 근육남 좋아. 야! 소라! 하면서 막. 어, 같은 여자끼리 동거하는 느낌이지 뭐. 좋아. 나쁘지 않아.
전 둘 다 싫어요.
응, 소라야, 자기야. 이러면, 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응, 강아지라 생각해야지 뭐. 저 못생기고 능력 없는 상남자는 그냥 싸가지 없는 놈 아닌가. 못생기고 싸가지까지 없으면 죽여야지.
맞아요.
못생기고 싸가지 없고 돈까지 없어. 와, 진짜 쓰레기네 아주. 응. 음, 싸가지 없으면 쓰레기지 맞지.
그거는 좀 너무한 거예요.
음. 끼 떨고 여성들이 여자 속옷까지 입는 근육남은 어때요? 아우, 그건 싫어. 음. 그건 싫어. 여자 속옷을 입으면 안 되지. 감히. 맞잖아요.
끼 떠는 것까지는 용서가 돼도.
음. 음. 어머, 정말. 음. 자, 이현이 얼굴로 살기, 한예슬 얼굴로 살기.
저 한, 한, 한예슬.
난 한예슬. 음. <clears throat> 음, 나 한예슬. 아마 건원이랑 나랑 통하는 게 많다.
저도 한예슬.
음. 음, 한예슬이 이쁘잖아.
맞아요.
이현이도 이쁜데 한예슬은 저 좋아.
전 이현이 몰라요.
를 모르는 거 아니야? 음.
근데 한예슬 씨는, 한예슬 씨는 뭔가 모르게 매력 있고 도도하고 보여서.
어. 음. 관계 도중에 욕, 욕해달랬더니 패드립 하는 남자, 관계 안 해주는 남자. 네가 막, 어, 이제 그러니까 분가분가 하면서 욕을 해달라고 했는데, 욕을, 막, 부모 욕하는 거 있잖아. 그게 패드립이거든. 부모 욕하는 남자, 아니면 관계를 아예, 어, 나 욕해, 욕해달라면 안 할란다. 하는 남자. 둘 중에 선택하래요.
어, 그냥 관계 안 해주는 남자.
어. 난 관계 도중에 패드립한 남자. <laughs> 일단은 관계 중이니까. 관계 중이니까 뭐 패드립 조금 하면서 할 수 있지 뭐. 안 그래요? <laughs>
<laughs>
응.
문영덕 언니께서 미치겠대요.
아, 웃겨. 뭐 관계 끝나고 나서 패드립 안 하면 되지 뭐.
<laughs>
어.